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일찍이 불신 가정에서 하나님 자녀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손살같이 지나간 시간을 돌아볼 때 고비마다 피할 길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지만 세상 일에 얽매여 살아온 걸 후회와 용서를 주님께 비옵니다. 본교회에서 결혼하여 지금까지 은혜를 받았으나 충성 봉사하지 못함을 용서하옵소서. 부끄러운 은퇴를 맞는 마음은 매우 아쉽고 하나님께 송구합니다. 비록 은퇴는 하지만 더욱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열성을 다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끝까지 주어진 시간 동안 믿음의 승리자가 되게 주여 새 힘과 지혜와 건강을 주옵소서. 부족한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신 목사님, 성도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별 느낌이 없는데 아, 마음에 다짐이 좀 생깁니다. 은퇴라는 것은 곧 시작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 이, 내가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의 일을 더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다짐을 해봅니다. 좀 세월이 많이 흘러서 하나님을 영접하고 살지만은 때로는 하나님 앞에 또 죄스러운 것도 있고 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로 진정한 일꾼이 되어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봅니다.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두 계명을 온전케 하라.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들의 강령이라.
별 소감은 별 소감 건강할 때는 주일 힘써 하고 <laughs> 겠어요.
<laughs> 네. 느낌이라던가 그런 것도 괜찮아요.
음, 느낌은 조금 은퇴라 큰 그 글자가 조금 그렇지.
네, 조금 무겁게 다가오죠.
예, 예, 무겁지. 예, 뭐 힘써 건강 건강하면 주일 힘써 일하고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수 네. 네. 그럼 혹여 이때까지 그 권사님 일해 와 주시면서 아쉬웠던 점 같은 거 있을까요?
아쉬움 같은 거는 열심히 모이는 게 아쉽지.
<laughs> 그래도 많이 수고해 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 음, 사랑하라.